줄을 짧게 잡고 더, 더 짧게 내리고, 오케이. 바로 들고 왼쪽으로, 왼쪽으로, 오케이. 예. <laughs> 오케이, 좋았어. 오케이.
자, 여러분 어느 정도씩 잡고 있냐? 한 명 금방 잡아도 될 정도입니다. 혼자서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마리수로.
와.
기본이 이십 마리, 이렇게 열 몇 마리. 어제는 안 나오고 오늘 또 많이 나오네.
오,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다 놓고, 오케이, 좋았어.
어,
뭐야? 어, 여기도.
뭐야, 뭐, 어, 어,
엄청 잡아버려. 애기로 잡아버려. 야,
이렇게 잡아.
요거, 요거, 요거 사진, 요거 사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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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, 한 명이 이 정도씩 잡습니다.
한 명이, 한 명.
한 명이 이 정도씩 다 잡습니다. 오고, 뒤에도 왔고, 여기 더블 히트 오고, 여기도 오고, 쓰리 히트, 네 명, 네 명. 막 옵니다, 막 와.
피어나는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 버렸네.
오케이, 오고, 여기도 오케이, 오고, 오케이, 또 오고,
이슬처럼 영롱한 그대 곰두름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네.
여기도 왔고, 여기도 왔고, 오케이, 목살 잘 빼고,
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
여기도 오고, 몇 명이 오나, 한꺼번에. 야, 여기도 오고, 저기도 오고, 여기도 오고, 난리 났네. 오케이.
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
나이스, 나이스. 손 조심하시고.
내 가슴만 두근두근.
오케이, 오케이. 열 몇 명이 동시에 있어.
바보
열 몇 명. 어, 쓰레기통 잃어버렸어. 쓰레기통 잃어버렸어. 우리 커피맨님 쓰레기통에다가 방어를 잃어버렸어. <laughs> 잠깐만, 빼드릴게요. 여기 잠깐만. 예. 어, 왔어요. 올 거예요. 여기 막 나오네, 막 나와. 막 나와. 막 나와. 오, 잡았어? 아, 풀었어, 풀었어. 자, 어, 잠깐만 기다리세요. 해드릴게요.
막 나옵니다. 막 나와. 막 나와.
플라이어 있어. 잠깐 플라이어 드릴게.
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
플라이어 드릴게요.
내 가슴만 두근두근.
잘 나옵니다. 여기도 와고, 망어 나오고 있습니다. 망어 나오고 있어.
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.
장원이 지금 서른세 마리인가? 장원 서른세 마리. 오전에 스무 마리 다 넘겼어요. 열 마리, 열 몇 마리 보통 지금. 아이스박스에 방어꽃도 이 정도 또 잡고 있고, 지금 여기 또 올리고 있고, 뭐.
이야, 크다.
오, 사이즈 좋다, 사이즈. 잠깐만.
하나, 둘.
오! 나이스. 오!
어, 좋다.
이런 거. 이 정도 삼백이 이 정도도 나오고.
예.